뮤비 조회수만 곧 일억, 브루노 마스를 시작으로 전 세계를 술 게임에 푹 빠지게 만든 로제, 빌보드에 올라 한국의 술 게임을 어디까지 알릴 수 있을까요? 로제의 아파트, 대성한 이유를 세 가지만 짚어봤습니다. 첫 번째, 올해 최고의 콜라보입니다. 브루노 마스가 건배를 부르게 만든 로제, world class 인맥으로 초특급 콜라보를 탄생시켰죠. 로제의 쫀득하고 감미로운 음색과 브루노 마스의 펑키한 보컬이 더해져 그야말로 레전드를 썼습니다. 로제는 이번 곡으로 또 한 번의 퀸의 자리를 독차지했는데요. 두 번째, 독보적인 솔로 아티스트 로제입니다. 한국의 술게임으로 탄생한 노래라니, 로제의 기발하고 독특한 감성에 대중들의 반응은 신선한 충격 그 자체였죠. 듣다 보니 중독성에 어느새 아파트가 입에 붙어 따라 부르고 있다고 하는데요. 블랙핑크 멤버들의 솔로곡 중 블핑의 정체성을 가장 잘 살린 곡이 로제의 아파트라는 의견이 많습니다. 세 번째, 빌보드 강타할 로제입니다. 로제는 이번 앨범에서 전곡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면서 로제만의 색깔을 흠뻑 묻혔다고 하는데요. 정식 컴백을 앞둔 선공개 곡임에도 국내 차트 all kill에 빌보드까지 노리고 있죠. 전 세계가 열광하는 로제의 아파트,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